이걸 하기 위해서 말만 한 것은 아니고요. 저희 내부적으로는 최고 경영자들이 많이 고민을 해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SK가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는 이해관계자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다라고 재정의를 했습니다. 이 말은 올해 1월 달에 다보스 포럼이죠. 코로나가 터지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다보스 포럼의 주제가 바로 뭐였냐면 이 stakeholder capitalism이었거든요. Shareholder를 위한 오로지 하나만 추구하는 capitalism이 아니고 기업을 둘러싼 여러 사람의 stakeholder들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capitalism이 돼야 된다는 것이 다보스 포럼의 주제였는데 그 주제에 부응해서 저희 SK그룹의 사회적 가치도 이렇게 확대된 거죠. 이해관계자의 행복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런 논의에 걸쳐서 그냥 된 것은 아니고요. 이게 바로 SKMS라고 하는 SK그룹의 management scheme입니다. 시스템입니다. 우리 경영 철학을 담은 경영 강령, 원칙이 될 텐데 이 원칙에 보시게 되면 중간처럼 SK는 이해자 관계 관계자 행복을 위해 창출하는 모든 가치를 사회적 가치로 정의하고 적극적으로 추구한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논의만 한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지키고자 하는 SKMS라고 하는 강령에다가 담아둔 것이죠. 이렇게 이제 저희들 SK그룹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요. 그럼 어떻게 DBL도 좋고 SKMS도 좋고 이해관계자 행복도 다 좋은데 어떻게 하고 있느냐가 궁금해 하실 텐데 크게 네 가지가 이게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동시에 벌어진 것은 아니고 순차적으로 또는 다른 곳에서 막 벌어지고 있는 것인데 크게만 말씀드리면 제일 먼저 했던 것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업으로 삼은 기업이 바로 사회적 기업입니다. Social enterprise라고 이야기하죠. 이 사회적 기업을 도와주는 것이 결국 사회적 기업이 사회 문제를 푸는 거니까 ESG를 푸는 것이다라고 그래서 첫 번째 활동이 바로 사회적 기업 생태계 활성화였습니다. 두 번째 나아가서 한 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double bottom line이죠. 돈만 버는 것뿐만 아니라 SG까지 추구하는 새로운 뭔가를 추구하자는 게 바로 DBL 경영이고요. 세 번째로는 기업 자산을 나만 갖고 있지 말고 요즘 sharing economy 많이 유행하니까 많이 공유하자라고 그래서 공유 인프라로 전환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저희 본사 건물인 서린 빌딩이 각 직원들이 하나의 부스식의 사무실이 있는 게 아니고 다 터버렸죠. 그래서 어디에 앉던 그 자리가 내 자리가 되는 것이고 오늘 이 자리는 내일은 또 딴 사람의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책상을 공유하는 그런 식의 변화를 하는 것이 바로 공유 인프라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 모든 것이 그냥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커뮤니티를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social value community, 이 네 가지 툴로 SDIC로 표현했습니다만 이 네 가지 툴로 SV 경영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이까지 개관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제 측정이 되는데, 여기 한번 쭉 보시면 single bottom line, EV world적인 사고를 봤을 때 왼쪽을 보시면 모든 것은 price고 마켓이었죠. 여기에 추구하기 위해서 돈 더 잘 벌기 위해서 KPI라는 것이 있고요. 제일 중요한 가치는 efficiency죠. 효율성이 높은 것. 그리고 이윤 극대화, profit maximization이 가장 큰 주제였죠. 그런데 이제 SV world, ESG world로 되게 되면 이게 달라질 거라는 겁니다. 그냥 trade가 아니고 fair trade가 되는 것이고 investment도 impact investing이 되는 것이고요. Reporting도 GRI reporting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이렇게 EV world가 SV로 바뀌고 있고 이 두 개는 계속 공존해 갈 겁니다. 이 상황에서 DBL 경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공통점을 가만히 봤더니 EV world도 효율화 추구하기 위해서 측정을 한 결과가 재무제표로 되어 있는 것이고 SV world도 잘 하려고 그러면 측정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저 SK그룹은 측정에 주안점을 두고 뭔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논리는 그냥 나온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뭘 하든지 하려고 하면 현재 위치가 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판단하에서 이렇게 하게 된 건데, 공교롭게도 이 밑에 있는 분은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이제 경영학 교수 아니겠습니까? 이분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측정하지 못하면 관리할 수 없다. 저희들은 기업인이기 때문에 기업은 당연히 관리를 해야겠죠. 관리하려고 하니까 무형적인 ESG, SV조차도 측정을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측정을 하기 시작하게 된 것이죠. 이런 SK의 움직임을 가만히 한번 globally 확정을 좀 확산해서 봤더니 국제사회에서도 social value 측정이라는 것이 그냥 한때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오랜 역사가 있더라고요. 1999년도부터 다우존스는 Sustainability Index라는 걸 통해서 측정을 해왔고요. 그 이후에 SROI, ROI는 뭔지 잘 아실 거고요. Social Return on Investment도 다 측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쭉 보시면 99년도부터 해서 지금까지 아주 많은 국제사회에서의 측정 움직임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런 측정에 따라서 DBL 경영을 하는데 측정을 했기 때문에 그걸 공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SK의 대표 14개 관계사들은 해마다 올해도 지난주부터 발표를 했죠. 사회적 가치를 측정을 하고 있고 그 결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발표를 합니다. 경제 간접 기여 성과. 이것은 기업으로서 국가에 하고 시민들한테 하는 고용, 배당, 납세를 말하는 것이고요.
실제로 업을 통해서 만드는 사회성과는 두 번째입니다. 비즈니스 사회성과로 환경, ESG죠. 사회 가버넌스에 우리가 영향을 준 게 뭐가 있는지를 보는 게 두 번째 내용이고요. 세 번째는 CSR, 사회공헌 성과까지 해서 이 세 가지를 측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작년도에 발표했고 올해 두 번째로 발표했죠. 이러다 보니까 한 해가 지났으니까 뭐가 좋았고 뭐가 나빴는지가 관리가 되는 거죠. 아직은 두 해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결과를 크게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관리의 초석은 지금 쌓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 행동 변화가 필요하죠. 행동 변화를 하기 위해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KPI입니다. 모든 기업에 현재 존재하는 모든 기업의 KPI는 100% Economic Value Based입니다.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냐에 따라서 사장님 모든 임직원들의 성과가 결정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 SK그룹은 작년부터 KPI의 50%는 EV, 돈 버는 걸로 하지만 50%는 social value를 얼마나 달성했는가, 그게 비록 돈을 못 벌어도 라고 해서 5대5의 비율로 사회적 가치 이룬 것도 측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이미 성과가 표현되어서 지금 다 지급이 되고 있고 행동 변화를 야기하고 있는 게 측정의 세컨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동안 펼쳐왔던 행복 캠페인을 한 단계 발전시킨 ESG 행복 경영 클럽을 출범합니다.